두뇌보완계획 이백, 백십팔 산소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루하시지만 김원성 학우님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플로기스톤 이론 약간 설명했었습니다. 플로기스톤 이론은 타는 현상들은 물질에서 플로기스톤이 빠져나오는 현상이다 라고는 이론인데요. 어, 그러면 이제 대부분의 물질들이 플로기스톤 더하기 재로 이루어졌다 생각했습니다. 재. 그럼 금속도 플로기스톤 더하기 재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재에 해당되는 것을 금, 금속의 재를 금속재라 불러요. 금속재란 말을 들어본 적 있습니까? 못 들었죠. 금속재가 보통 녹입니다. 녹. <laughs> 그래서 녹. 우리가 보통 그 광물을 캘 때 땅속에서 광물을 캐면 녹슨 형태로 나와요. 녹슨 형태 나옵니다. 대부분 당연하겠죠. 그게 산소와 결합해서 나온, 결합되어 있는 상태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나중에 단련시켜서 이제 순수한 금속을 얻어내는데, 근데 당시 사람들은 땅속에서 캤기 때문에 거의 자연 상태로 보았습니다. 이게 녹슨 상태가 자연 상태고, 그게 원래 다른 것이 붙어 있지 않은 걸로 보았습니다. 그게 이제 금속재하고 똑같죠. 녹, 금속재 똑같은 겁니다. 그러면 금속은 복합물이에요. 금속재 더하기 플로기스톤. 금속재가 녹이고 녹 더하기 플로기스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플로기스톤을 일종의 금속재가 있고 녹슨 어떤 금속이 있고 녹이 있고, 녹을 녹에다 플로기스톤 넣어가지고 넣으면 금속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런 과정을 이제 열심히 연구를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이걸 보통 녹슨 금속을 녹슬지 않은 상태로 보낸 걸 환원이라 그래요. 돌린다, 되돌리는 건데, 환원이란 말은 언제 나온 말인지 모르겠지만 플로기스톤 이론이 있을 당시에 나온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되돌리는 게 아니라 플로기스톤 이론에 따르면 원래 자연 상태가 녹, 녹, 녹슨 상태고 가공을 해야만 금속이 나오잖아요. 가공을 해야 이제 윤택이 나는 게 나오는데, 이 플로기스톤 집어넣는 과정인데, 집어넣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그 탄소, 숯, 숯죠, 숯. 숯이 탄소로 이루어졌잖아요. 숯 안에 플로기스톤이 많았다고 보았습니다. 당연히 숯을 태우면 열이 막 나잖아요. 불꽃이 나오니까 숯이라든지 석탄이라는 것은 여기에 플로기스톤이 많이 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숯하고 금속, 이 녹하고 같이 이렇게 태우면, 태우면 나중에 금속이 됩니다. 대항장이가 하는 일이 이제 녹슨 게다가 이렇게 넣어서 숯을 가, 숯으로 가열하면 사실은 숯에 있는 그 탄소하고 녹에 있는 산소가 결합해서 빠져나가는 건데, 그래서 물이 돼서 빠져나가는 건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당시는 숯에 있는 플로기스톤이 금속으로 옮겨가가지고 녹슨 금속이 올라가서 옮겨가서 녹슨 금속 더하기 플로기스톤 해서 녹 안슨 금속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게 이제 대충 플로기스톤 이론인데, 이 사람들이 한 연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건 밀폐된 공간 있죠. 밀폐된 공간. 밀폐된 공간에다가 숯이라든지 나무를 넣어놓고 태워, 태워 보았어요. 그럼 이게 잘 탑니까? 안 탑니까? 혹시 그렇게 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밀폐된 공간에 종이 같은 거 태워본 적 있습니까?
아니요.
어, 좀 불장난을 좀 안 해보셨네요.
<laughs> 하지만 잘 안 타겠죠.
예, 잘 안 타겠죠. 좀 타다가, 타다가 꺼집니다. 그 이유는 이제 타려면 산소가 필요한데 밀폐된 공간에서 산소가 부족하죠. 산소를 다 쓰고 산소가 없으면 더 이상 이제 안 타는 거죠. 그래서 이, 자, 이제 이 플로기스톤 이론가도 당연히 그런 실험을 해보았죠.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 어떤 태워보았는데 좀 타다가 꺼지는 거예요. 초 같은 것도 초도 이렇게 덮으면 꺼지잖아요. 그 왜 꺼지냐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일단 당시 이론에 따르면 탄다는 것은 플로기스톤이 빠져나오는 거잖아요. 빠져나가서 이 지금 밀폐된 공간에 어떤 공기가 있을 텐데 공기에 이 플로기스톤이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공기 자체를 어떻게 보았냐면 스, 스펀지를 보았습니다. 스펀지. 스펀지고 스펀지 안에 플로기스톤이 끼어 들어가는 거라 보았습니다. 다 끼어 들어가면 우리가 이제 스펀지에 물이 잔뜩 머금어 있으면 더 이상 물이 물을 빠진, 빠당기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도 공기가 스펀지인데 플로기스톤을 빨아당길 수 있는 스펀지인데 이게 여기서 플로기스톤 빠져나오면 꽉 스펀지를 가득 머금으면 더 이상 이제 스펀지를 빨아당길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못 빠져나와서 물체에서 이 탈 것에서 플로기스톤 더 이상 못 빠져나와서 안 탄다 라고 설명한 겁니다. 설명이 어떻습니까? 괜찮습니까? 예. 그래서 아무튼 그러면 어 이제 보통의 공기는 스펀지를 먹으면 스펀 스펀지를 먹으면 게 아니라 <laughs> 플로기스톤을 머금을 수 있는 스펀지인데, 그래서 스펀지는 아 참 공기는 플로기스톤 더하기 플로기스톤 없는 공기로 이루어져 있다고 본 겁니다. 대충 이제 그렇게 이제 그런 이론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이론을 가지고 열심히 이제 연구를 했는데, 바로 프리스틀리라는 영국의 성직자였습니다. 화학의 발전에 엄청나게 중요한 기여를 한 사람인데, 이 프리스틀리가 플로기스톤이 없는 공기를 따로 모으기 시작했어요. 이제 그, 그걸 설명하는 장인데 좀 어려운 이야기니까 한번 읽어보실까요?
프리스틀리는 닫힌 그릇 안에 녹슨 수은을 넣어 이를 바깥에서 뜨겁게 함으로써 수은을 얻어냈다. 플로기스톤 이론에 따르면 녹슨 수은 안으로 플로기스톤이 들어가야 하고 남은 공기는 플로기스톤이 빠진 공기가 되어야 한다. 그는 남은 이 공기를 플로기스톤이 빠진 공기 또는 플로기스톤을 빼낸 공기라 불렀다. 결국 공기는 플로기스톤이 빠진 공기와 플로기스톤으로 이루어진 셈이다.
네, 프리스틀리가 한 실험은 아까 이제 밀폐된 공간에서 사물을 태우면 플로기스톤 빠져나와, 나오는데, 이번에는 오히려 어떻게 했냐면 아까 이제 금속은 금속재, 녹, 금속재 더하기 플로기스톤 이 합쳐지면 금속이 나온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프리스틀리가 한 실험은 또 밀폐된 공간에서 녹슨, 녹슨 수은, 녹슨 수은을 이렇게 넣어 놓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바깥에서 돋보기, 렌즈를 이용해서 빛을 모아서 그걸 쪼았어요. 쪼으면, 쪼이면 뜨거워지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녹슨 수은이 약간 이제 뜨거워지면서 이게 녹이 없어집니다. 수은이 되고요. 되려면 이 녹슨 수은이 수은이 되려면 이 녹슨 수은하고 뭐가 결합돼야 되죠? 예, 플로기스톤이 결합돼야 되죠. <laughs> 녹슨 수은, 녹 더하기 플로기스톤이 수, 수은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 플로기스톤이 들어가야만 수은이 되는데 이렇게 바깥에서 햇빛을 쪼아서 이렇게 뜨겁게 하니까 수은이 생겼어. 그러면 녹슨 수은에 플로기스톤이 들어가, 들어갔다는 뜻이니까, 그럼 여기 공기에, 공기가 원래 플로기스톤 머금고 있다가 플로기스톤 들어가, 플로기스톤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럼 남아있는 공기는 플로기스톤이 빠진 공기다, 빼낸 공기다 생각했습니다. 이 공기를 따로 모아가지고 모아서 연구를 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 공기는 보통의 공기보다 산소가 좀 더 많은 공기예요. 사실 산소가 빠져나오는 거예요. 산화수은에다가 이렇게 태우면 산소가 빠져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빠져나와서 남아있는 것은 수은이고, 예, 공기 안에 산소가 좀 많아진 겁니다. 보통의 공기보다 산소가 많아진 건데 사실은 산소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프리스틀리는 그게 아직 모르니까, 뭔지 모르니까, 예, 그게 플로기스톤을 빼낸 공기라고 생각해서 그걸 가지고 여러 가지 실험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것을 가지고 어, 이 공기 안에다가 초를 태워보니까 초가 더 활활 잘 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공기 안에다가 뭔가 동물을 넣어보니까 더 오래 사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 이제 생쥐를 넣어놓으면 생쥐가 이렇게 숨을 쉬다가 공기가 다 없어지면 죽잖아요. 근데 이 플로기스톤 빼낸 공기 안에서는 더 오래 사는 거지. 아, 그래서 이상하다. 프리스틀리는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연 상태의 공기가 더 우리한테 좋은 공기라고, 공기인데 이상하다. 더 나빠야 되는데 <laughs> 플로기스톤이 빠졌으면 변질된 공기 더 나빠야 되는데 뭐 더 좋으니까 뭔가 다른 이론을 설명해야 되겠죠. 예컨대 초가 너무 활활 타서 너무 활 타서 빨리 초가 다 없어지니까 생명이 빨리 끝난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플로기스톤이 빠진 공기에 살면은 너무 왕성하게 살다가 나중에 이제 빨리 죽는다. 뭐 등등 이런 식으로 이제 변명을 했다고 하는데, 아무튼 어, 그래서 프리스틀리가 적어도 플로기스톤을 빼낸 공기를 가지고 여러 가지 실험을 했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그 기체 중에 어떤 일부를 빼내서 그거 가지고 실험을 했다는 사실이 중요하고, 이게 나중에 산소와 관계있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됩니다. 물론 산소라는 이름이, 이름이 그 당시에 없었으니까 플로기스톤을 빼낸 공기라고 계속 불러도 되겠죠, 맞죠?
반응이 또 시원찮은데 벌써 지루합니까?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캐번디시라는 사람이 어, 여기 보면 그 쇠붙이에 황산을 부었어요. 황산은 에이치 투 에스 오 포라고 구성되어 있는 건데, 그래서 H는 산, 수소고요. 그 다음에 황이 S고 오 포는 이제 산소 네 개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황산은 어쨌든 뭐 황, 산소, 수소로 구성되어 있는데, 당시는 황산이 뭘로 구성되는지 모르죠. 아무튼 근데 황산하고 지금 쇠붙이를 결합해 보니까 뭐 기체가 생겼어요. 사실 수소입니다. 수소. 수소하고 나면 물이 생기는데, 물은 이제 물방울이니까 안 보일 거니까 수소가 생겼, 수소, 수소가 생깁니다. 근데 어쨌든 캐번디시는 황산하고 금속을 결합시키는데 뭔가 새로운 기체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또 모았어요. 모아, 모아서 이게, 이거는 놔두니까 막 불 붙이면 이 자체 타버려. 뻥 타고 터지, 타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어, 물론 이게 알겠지만 수소하고 산소가 결합하면 격렬하게 결합해서 타면서 에너지가 생기면서 불이 나오면서 물이 생기는 거거든요. 산소 더하기 수소가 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이 생기고 이 여기 남아있는 에너지가 이제 어떤 불이라는 형태로 이제 뜨 열기 나오는 건데, 당시는 이걸 잘 몰랐으니까 캐번디시가 어쨌든 새로운 기체가 있고 이 기체는 너무 잘 타더라. 그래서 이걸 잘 타는 공기라 불렀어요. 잘 타는 공기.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공기가 몇 개 생겼죠. 아까 말한 지금 플로기스톤 빠진 공기가 있고 잘 타는 공기가 있고, 물론 그 전에 아까 판 헬몬트라는 사람이 이산화탄소를 이렇게 뭐 불렀다 했죠. 뭐 야생의 기체, 야생의 공기가 있고 야생의 공기가 있고, 또 여기는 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어, 당시에 또 석회 같은 걸 타면 또 공기가 나오거든요. 그것도 이제 고정 공기예요. 그것도 이산화탄소입니다. 그래서 야생의 공기, 고정 공기, 그러니까 바위 속에 들어있는, 막 박혀있는 공기라고 고정된 공기였는데, 뭐 마그네사이트 이렇게 태우면 이렇게 뭐 탄소, 뭐 이산화탄소 나오는데 당시 몰랐으니까 어, 야생의 공기, 고정, 고정된 공기 이렇게 해서 이제 이산화탄소가 있었고, 지금 우리가 다루는 것은 어, 플로기스톤이 빠진 공기하고 이제 잘 탄 공기인데, 자, 이번에 잘 탄 공기를 하고 납하고 녹슨 납, 녹슨 납이니까 여기 산소가 결합되어 있는 겁니다. 산소하고 납이 결합되어 있는 건데, 녹슨 납하고 이 수소하고 같이 이렇게 놓아두니까, 반응을 시켜보니까 납이 나오는 거예요. 녹슨 납, 잘 탄 공기 놓아두니까 납이 나오더라. 그럼 잘 탄 공기가 플로기스톤이 아닐까라 생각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아, 이제 몇몇 사람들이 프리스틀리가 드디어 내가 찾고자 하는 프리, 플로기스톤이 바로 수소다. 지금 캐번디시가 발견한 잘 타는 공기다. 캐번디시 발견한, 그렇게 생각하고 이걸 이제 열심히 연구했는데, 사실은 이제 나중에 캐번디시도 연구했지만 그 잘 타는 공기하고 플로기스톤 빠진 공기를 결합하면 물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근데 이제 프리스틀리는 그걸 아직 잘 사실 이 실험이 그걸 그 녹슨 납과 잘 탄 공기를 합치면 납 더하기 물이 나옵니다. 여러분 잘 탄 공기가 수소잖아요. 그러니까 녹슨 납은 산소가 들어있어요. 납 더하기 산소가 들어있고 여기는 산소하고 여기 수소가 결합해서 납 더하기 물이 나오는데, 이 지금 프리스틀리는 이 불행하게도 이거를 물 속에서 했어요. 물 속에서 실험을 했기 때문에 물이 나온다는 사실을 몰랐기, 몰라서는 좀 아쉬웠는데, 아무튼 지금 잘 탄 공기하고 플로기스톤 빠진 공기를 가지고 열심히 이제 여기 그 연금술사들이 열심히 실험했다. 그러다 그것이 나중에 물이 나온다는 사실을 어, 캐번디시 같은 사람은 알게 되었다. 근데 프리스틀리 같은 사람은 그걸 몰라가지고 잘 탄 공기가 지금 플로기스톤의 후보다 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프리스틀리, 프리스틀리에 따르면 공기가 플로기스톤 더하기 플로기스톤이 빠진 공기인데, 근데 오늘날 따르면 잘 탄 공기는 수소고 플로기스톤 빠진 공기 산소이기 때문에 결합하면 물, 물이 되잖아요. 근데 이 물이 된다는 사실은 프리스틀리는 공기가 되는데, 보통이 공기가 되는데 이게 안 나오니까 지금 물이 된다는 사실을 알았으면 그런 이론을 못 했을 텐데 아무튼 몰랐기 때문에 약간 프리스틀리는 지금 끝까지 뭔가 중요한 발견을 하려고 하는 찰나에 약간 뭔가 그 나아가지 못한 거죠. 그런데 캐번디시는 그걸 두 개 결합해서 물이 된다는 사실을 알았고, 더 중요한 사람 누구냐면 바로 라부아지에라는 사람입니다. 여기 마지막 장이거든요. 어, 은성하우님 한번 읽어보실까요?
라부아지에는 플로기스톤을 빼낸 공기가 물질의 변화를 재촉하고 이 변화에 힘차게 끼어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는 이 기체가 산성 물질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알고 이를 산소라 불렀다. 그는 천칠백팔십오 년 이월 이십칠 일부터 사흘에 걸쳐 삼십여 명의 과학자를 불러놓고 물로부터 자신이 산소라 부른 것과 잘 타는 공기를 떼어낼 수 있음을 보였고 다시 두 기체를 붙여 물을 만들어낼 수 있음을 보였다. 그는 잘 타는 공기를 수소라 불렀다. 이렇게 물은 원소의 자리를 잃었다.
예, 라부아지에는 프랑스의 화학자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보통 정량 실험이라 그래요. 정량 실험은 아까 라보라토리움을 만들었던 이런 사람들이 이제 물질의 반응 전과 후에 따라서 질량을 정확하게 잰 뒤에 재면서 이제 그 저울에 놓고 재면서 반응 전후를 살펴보는 실험이에요. 그 실험을 좀 엄격하게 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라부아지에가. 이 라부아지에가 지금 프리스틀리가, 영국에 있는 프리스틀리가 그 플로기스톤을 빼낸 공기를 가지고 열심히 연구한다는 사실을 알고 그 소문을 들고 자기도 그 공기를 가지고 실험을 해봤어요. 해보니까 이 실험이 화학 반응을 재촉하는, 일으키는 거야. 산소니까 당연히 산소는 매우 무서운 놈입니다. 산소는 무서운 놈이어서 반응을 막 촉진하는데, 그래서 이 반응을 촉진하기 때문에 좀 신기한 녀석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 산소가 끼어들면 물질이 산소로 바뀌는 거예요. 자꾸 산소로 바뀐다. 그래서 사, 당시 산성을 옥시스라 그래요. 옥시, 옥시, 옥시.
그 generator에서 oxygen이라는 말을 붙입니다. 그래서 산성을 generate 하는 거다 라고 해서 이제 oxygen이라는 이름을 이 라부아지에가 처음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어떤 플로기스톤을 빠진 공기를 가지고 연, 연구를 하다가 이 플로기스톤 빠진 공기가 산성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산소라는 좀 짧은 이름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산소가 이제 대단, 이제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오투 이런 걸 만, 규명했다는 뜻이 아니고 약간 이름을 바꾼 거고, 이 기능이 산성 물질을 만들어낸다는 기능을 알았기 때문에 산소로 불렀다는 겁니다. 산소의 발견 이러면 오히려 그, 그 프리스틀리한테 돌려야 되고, 산소의 이름을 만든 사람은 라부아지에다. 근데 라부아지의 기여는 좀 더 더 많은 걸 했죠. 뭐냐면 지금 아까 캐번디시가 발견한 잘 타는 공기하고 이 사-, 자기가 새로 만든 산소하고 이 결합을 해보았거든요. 이 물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게 됐는데 이 질량을 정확하게 재보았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산소 몇 그램 또 잘 타는 공기 몇 그램 해서 물이 되는데 물이 몇 그램 해보니까 두 개 반응 전에 있는 산소와 수소의 질량을 합한 것이 생긴 물의 질량과 똑같다는 사실을 여러 사람이 보는 앞에서 정확하게 재보고, 또다시 이 산소, 물을 또 분해를 해가지고 어떻게 분해했는지 모르겠 분해해서 산소와 수소를 분해하는 것까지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어, 원래 물질이 있었는데 물질은 화학 변화에 질량을 바뀌지 않고 변했다가 다시 생성된다는 그런 이론을 라부아지가 만들어내고, 그래서 아까 수소, 아까 잘 타는 공기하고 산소가 결합해 보니까 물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당시에 물을 hydro를, hydro. 그래서 hydro를 만드는 것, generator, hydrogen 이렇게 해서 어, 이런 이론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수소라고 부르죠. 물을 만드는 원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라부아지에가 또 캐번디시가 발견한 잘 타는 공기를 또 수소라 이름을 붙이고, 그리고 우리가 수소와 산소가 결합하면 물이 나온다. 물은 수소로 산소로 구성됐다는 말이 이제 가능하게 되었고, 또 그 다음에 아까 금속재, 이제 금속재는 금속하고 산소가 결합되어 있는 것이다. 당시에 플로기스톤 빠진 공기인데, 플로기스톤 빠진 공기가 산소이기 때문에 산소가 결합되어 있고, 산소가 빠져나오는 현상이 다시 금속으로 가는 거고, 금속에서 녹이 스는 것은 산소가 다시 들어붙는 것이다 라는 이제 그런 이론이 만들어지면서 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화학 변화에 대한 어떤 그 지식이 막 이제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는 이제 계기를 라부아지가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부아지가 나중에 이렇게 수소, 산소 이런 것들 원소를 서른세 개를 만들어냅니다. 어, 라부아지 이전에는 원소가 네 개밖에 없었잖아요. 물, 불, 흙, 공기 이렇게 네 개밖에 없었는데 네 개를 가지고 사물을 다 설명했었는데, 이제 공기가 이제는 수소도 있고 산소도 있고 또 아조트라고 질소도 발견해야 됩니다. 질소. 질소도 있고 막 이 산소, 이제 여러, 여러 기체로 구성되어 있는 걸 알게 되고, 물도 이제는 원소가 아니죠. 산소로 구성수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물도 원소가 아니야. 그런 식으로 해서 원소에서 지에서 다 사라지죠. 다 사라지고 이제 진짜 원소인 걸 서른세 개를 둡니다. 물론 서른세 개 안에 원소 아닌 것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라부아지에가 서른세 개 원소를 두면서 이제 물질의 변화에 대해서 이제 새로운 이론들을 막 이제 만들어 나갈 준비를, 출발점을 만들었고, 그런 점에서 화학혁명을 만든 사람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플로기스톤 이론을 짧게 살펴보았고, 이 플로기스톤 이론이 여러 실험을 통해서 어, 산소와 수소까지 발견되는 그런 과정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음, 여기 그 실제로 이 강의를 듣는 분들은 질문이 많, 많으시길 텐데, 질문 있는 사람들은 어, 메시지를 통해서 질문해 주시고요. 또 책을 꼭 읽어서 혹시 잘 이해 안 되는 부분은 반복해서 읽음으로써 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백십팔 절 산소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